하늘의 별 따기라 불리는 주택청약. 끝없이 오르는 집값과 각종 대출 문제. 내 집 마련의 꿈은 이미 저 멀리 보낸 사람이 많은데 저 멀리 영국에서는 집을 시세의 반의 반값에 살 수 있다? 요즘 청약시장은 정말 과열돼 있죠. 서울에서 당첨 가능 점수를 넘기려면 3인 가족 이상이면서 무주택 기간과 저축 가입 기간이 15년 이상이어야 할 정도거든요. 30, 40대 초반의 사람들은 사실상 받기 힘든 점수죠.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 가짜 임신이나 허위 입양 등 말도 안 되는 사기 행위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외에도 계속 급등하는 집값과 대출 문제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꿈은 점점 멀어지는데, 영국에서는 집값 시세의 반의 반값, 4분의 1만 있어도 내 집 마련 가능하답니다. 1980년대에 영국 정부가 시작한 일명 홈바이 사업 때문이죠. 주택 구매자가 지분의 25%에서 75%를 사들이고 나머지는 영국 주택협회가 사는 겁니다. 원하면 주택협회가 가진 지분을 추가로 사들여 내 집으로 만들 수 있고, 형편이 안 되면 일정 지분만 갖고 임대료를 지불하며 살아도 되는 거죠. 국내에서도 이런 정책이 처음 등장했어요. 연리지처럼 정부가 시민과 함께 내 집 마련을 돕겠다는 정책, 한국의 상황에 맞게 더 보완된 정책입니다. 시세의 반의 반값, 즉 4분의 1 가격으로 아파트를 얻을 수 있는데 4년마다 형편에 맞게 지분을 추가로 사들일 수 있죠. 분양가에 따라 운영기간이 최대 30년까지인데 그 사이 차곡차곡 개인 지분을 늘려갈 수 있는 겁니다. 아직 취득하지 못한 공공지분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를 내는 형태죠. 그리고 분양받은 아파트를 매각하는 것도 개인의 판단에 따라 언제든지 가능한데 처분 시점에 지분 비율대로 금액을 나눠 가집니다. 예를 들어 분양받을 때 5억 원이었던 아파트가 매각하는 시점에 8억 원이 됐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때 개인이 지분을 50% 갖고 있다면 SH공사와 개인이 지분 비율대로 각각 4억 원씩 나눠받는 거죠.
가진 지분이 얼마 없을 때는 그걸 처분해봐야 나한테 아무런 이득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가진 기간이 짧을수록 단기 투기 수요는 억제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한 영국의 홈바이 정책과 달리 민간업체가 아니라 공공기관에서 공급하기 때문에 비교적 더 유리한 조건으로 집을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지분 추가 취득 금액이 정해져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영국의 홈바이 정책의 경우 지분 추가 취득 금액이 시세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분양가가 5억 원이었던 집이 지분을 추가 취득하는 시점에 8억 원이 됐으면 10% 지분을 취득하는 금액이 5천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오르는 거죠. 하지만 연리지홈은 지분 추가 취득 금액이 정해져 있어 변동폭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부담이 적습니다. 서울시와 SH공사는 2028년까지 총 17,000호의 연리지홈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아휴, 그럼 이제 좀 내 집 마련하기 나아지려나?